안녕하십니까. 그 남자가 간호사로 사는 이야기 유튜브 채널 남간이의 정마에입니다. 댓글로 문의를 주신 선생님이 계셔서 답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쌤, 저도 독립을 앞둔 대병 신규입니다. 쌤이 말해주신 것들이 저랑 같이 다니고 있는 남자 동기가 딱 그래요. 예를 들자면 본인 소화가 안 된다는 이유로 선생님들 앞에서 트름을 하고 저를 부를 땐 그냥 부르면 되는데 굳이 툭툭 쳐서 기분이 안 좋은 게 한두 번이 아니고, 혼잣말하는 습관이 너무 심해서 선생님들 옆에서 차팅을 하고 있는데 귀에 거슬릴 정도로 혼잣말을 너무 심하게 해서 주임쌤한테 한 소리 얻어듣고 응급상황에서 인투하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인벤토리 관리대장이 어딨냐고 물어보는 등 분위기 파악이나 눈치가 없다고 보면 돼요. 제일 심각한 것은 데일리로 돌발 상황을 저지르는데 본인은 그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혼나는 동기를 보면서 불편하고 푸셉쌤한테 동기 방관한다는 죄로 저는 더 혼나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동기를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중간에 중지하는 것도, 동기라는 이유만으로 제가 커버쳐야 한다는 것도, 그리고 푸셉쌤도 저희 동기를 포기하고 싶다 할 정도이며 수쌤하고 간호팀장님도 동기가 걱정된다면서 제가 일일이 감당해야 된다는 게 너무나 버겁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눈치 없는 행동을 하는 동기분 때문에 힘든 상황이시군요. 직장에서 사람을 잘 만나야 한다는 것은 선배를 잘 만나야 한다는 것도 있지만 동기나 후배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선생님의 힘든 마음에 위로부터 드리고 싶네요. 토닥토닥. 모두가 함께 알아야 하는 공지를 알고 있는지, 밥은 먹었고 일신상에 별 일은 없는지 이 정도는 챙겨줄 수 있는 거고, 동료나 동기들끼리 음, 신경 써야 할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는 성인입니다. 자기 삶의 부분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하고, 그리고 신규이지만 한 명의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동기분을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챙겨줄 의무는 선생님이나 누구에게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배들이 동기니까 같이 묶어버리는 것은 이해를 하는데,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선배들이나 중간 관리자가 더 챙기고 더 신경 써야 하는 것 아닌가 싶네요. 자, 이 눈치 부분이 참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조직이나 상황에 따라서 암묵적인 룰 같은 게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때그때 이 룰을 바꿔서 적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보통 눈치 없는 사람들은 이걸 잘 못해요. 어, 집에서 하던 행동 저기서 그대로 하고, 친구들에게 하던 행동 동료들에게 그대로 하고, 그래서 또 잘못했다 지적을 하면은 저 싫어하세요? 왜 저만 갖고 그래요? 이렇게 적반하장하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음, 동기분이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 저는 만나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보통 이제 동기분들 같은 그런 사람의 경우 자신의 잘못을 자신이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남성 선생의 경우는 여성 선생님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동년배 남성들에게 하던 행동을 그 버릇을 그대로 하는 경우도 많죠. 언제 따로 시간을 내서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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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로 알려주고 짚어줘 보세요.
용무가 있을 때는 건드리지 말고 이름을 먼저 부르는 것이 좋다. 여성들은 건드리는 것 안 좋아한다. 너 수시로 혼잣말하는 거 사람들이 듣고 있다. 남들이 너 혼잣말 거슬린다고 하더라. 혼잣말 하지 말거나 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저번에 intubation 할 때 물건 찾는다고 물어본 것 이야기 나, 결국 나오더라. 상황을 좀 더 살피고 행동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선배들이 너의 다름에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고 네가 이곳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을 많이 하더라. 너도 주위 사람들 좀 더 신경 쓰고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등등 말이죠. 대부분의 남성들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줘야지 본인의 잘못이 인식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념이 없다는 게 아니고 A는 B, C는 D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짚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확실히 말해주기 전까지는 잘 모르거든요. 만약 안 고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음, 노답이겠죠? A는 no, B는 yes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적을 해 주었는데도 충고를 무시하거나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선생님이 일하시는 병원에서의 그 남성 동료분의 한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람이 정신적으로 덜 성숙했을 수도 있고 아예 다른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일하거나 선생님 이외에 다른 누군가와 안 맞을 수도 있고 병원이나 파트가 자신이 원하던 것이 아닐 경우 등등 음, 그 동료분만이 가진 어떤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태도가 바뀌려면 그 사람이 가진 문제가 그 사람의 이유가 해결이 먼저 돼야 되는데 그 이유는 또 자신밖에 모른단 말이죠. 남이 어찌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도 하고요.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봤는데도 안 된다면 선생님도 그냥 손 놓아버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기라서 도움을 주고자 이것저것 해봤는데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건지 받아들이지를 않는 건지 바뀌지가 않네요. 저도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부 혹은 선배, 어, 중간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손 놓아버리세요. 최소한의 공지 전달 정도 이것만 챙겨줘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이 억지로 붙잡고 노력을 해봤자 그 사람이 바뀔 가능성도 적은 데다가 그러는 사이에 선생님만 힘들고 선생님만 괴로울 거예요. 선생님의 한계 이상으로 신경 쓰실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남성 동료는 자신의 몫인 거죠. 자신의 문제는 자신이 짊어져야 하는 거고 그로 인한 책임은 자기 자신이 져야 하는 거고 병원은 모두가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일을 해나가는 직장이지 교육을 받거나 보살핌을 받는 게 우선이 되는 학교가 아닙니다. 동기라서 마음이 쓰이고 동료라서 마음이 쓰이고 또 우리는 사람이라서 같은 사람에게 마음이 쓰일 겁니다. 선하고 착하신 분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쓰면서 힘들어해요. 선생님의 선한 마음에 진심으로 위로를 보내며 동기분이 부디 조언과 충고, 어, 지적을 받아들여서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는 쪽으로 변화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댓글 남겨주신 선생님께 토닥토닥.
채널 남간이는 여러분의 이야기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궁금한 것, 하고 싶은 말 무엇이든 편히 댓글 남겨주십시오. 모르는 것, 사생활 침해 빼고는 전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빌며 개치내시.